안녕하세요. 오목사와 함께하는 오목조목 성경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우리 형들이 달라졌어요 입니다. 파라오의 꿈을 해석한 요셉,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서 십삼 년을 갈고 닦은 요셉은 파라오의 꿈을 해석해주면서 일약 스타가 됩니다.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을 위해서 지혜로운 자를 세워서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고 했는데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파라오는 두말 없이 요셉을 총리로 임명해서 나라를 다스리게 합니다. 이때 요셉의 나이는 삼십 세였습니다. 삼십은 성경에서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레위인의 성막 봉사가 삼십 세에서 오십 세, 다윗이 왕이 된 나이가 삼십 세부터 네, 칠십 세까지, 그리고 예수님의 활동 시작한 나이가 삼십여 세쯤 되었더라. 그래서 삼십은 아주 일하기 좋은 나이죠. 이제 칠 년의 풍년 기간 동안 매년 곡식의 이십 퍼센트를 저장했고 전국 각 가정도 곡식 창고를 어, 만들어서 저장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야살의 책을 많이 참고했는데요. 거기에 보면 요셉의 창고에만 밭에 흙을 넣어서 보관했다고 합니다. 이제 칠 년의 풍년이 끝나고 흉년이 시작됐습니다. 흉년이 시작되니까 각 가정의 창고를 열어보니 모든 곡식들이 다 썩어 있었는데 요셉의 창고만 무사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 기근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의 집에도 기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그 야곱은 이 아들들에게 애굽에 곡식이 있으니 너희는 가서 곡식을 좀 구해오너라. 그래서 형제들은 애굽으로 이제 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미워하면서 팔았던 것을 형들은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뭐 한 이십여 년간 후회를 했는데요. 왜냐하면 아버지 야곱이 매일같이 울어서 눈이 짓물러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울었다고 합니다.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이 형제들은 우리가 정말 잘못했구나 하고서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이집트로 내려가면 내려간 김에 우리 막내 요셉을 찾아오자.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몸값을 치르고 만약에 주인이 안 팔겠다고 하면 우리가 싸워서라도 뺏어오자. 그리고 그렇게 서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온 땅의 사람들이 다 이집트로 이집트로 곡식을 구하러 지금 내려가는 이 상황에서 요셉은 요셉대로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를 기다릴까요? 네, 형들이 반드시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에는 열 개의 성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문에는 문지기가 있어서 문지기로 하여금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의 이름을 적게 했는데 그 사람의 이름뿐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 할아버지 이름도 같이 기록하게 한 거예요. 그리고서 그걸 매일매일 요셉에게 보고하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왔는지 요셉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예, 그 요셉의 형들이 지금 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곡식을 판매하는 데도 또 조건을 붙였습니다. 첫 번째는 절대 종은 안 됩니다. 종들은 안 되고 반드시 아들만 와야 된다. 그리고 곡식을 여기서 사가서 다른 데 판매를 하는 그 사람은 사형. 그리고 생계, 목숨의 그 생계를 위해서만 곡식을 판다. 또 어, 짐승을 데리고 와서 곡식을 실어 갈 때에 두 마리 이상 짐승을 가지고 오는 사람에게 곡식을 팔지 않고 딱 한 마리, 뭐 노새나 말이나 한 마리의 짐승만 데리고 와야 곡식을 판다라는 이런 그 조건을 걸었습니다. 이 조건 속에는 바로 어, 형들이 반드시 찾아오게끔 하려고 하는 요셉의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형들의 이름이 예, 보고서에 와 있습니다. 바로 이삭의 손자 야곱의 아들 루벤, 이삭의 손자 야곱의 아들 시몬, 이삭의 손자 야곱의 아들 레위, 이런 식으로 열 명의 형들의 이름이 쫙 뜬 걸 보고서 하, 요셉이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형들이 나타났구나. 그런데 왜 요셉은 총리가 되고 나서 구 년 동안이나 아버지와 형들을 찾아가지 않았을까요? 얼마든지 총리가 됐으니까 뭐 첫 해 아니면 둘째 해라도 가서 아, 아버지 나 이렇게 영광스럽게 됐어요 라고 말할 수 있었을 텐데 바로 요셉은 아주 아주 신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어차피 칠 년 풍년은 모두가 잘 살게 되니까 걱정이 없을 거고 어, 이방 노예 출신이지 않습니까? 요셉이. 이방 노예 출신의 요셉이 어, 외국인 가족들을 데리고 오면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질시와 경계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형들의 마음을 아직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를 팔 때처럼 아직도 우리 베냐민을 혹시 또 미워하고 있지 않은가, 형들의 갈등이 있나, 이런 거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바로 예, 신중하게 충동을 자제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 야사르 책 오십일 장에 보면요, 이 형들은 그 요셉을 찾아 이제 애굽에 내려와서 음, 어디로 갔냐면 곡식을 사러 간 게 아니라 사창가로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요셉이 워낙 잘생겨가지고 아마 사창가에서 팔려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자기들끼리 생각을 하고 삼 일간을 거기서 찾아다녔는데, 요셉은 형들이 왔다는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열, 모든 곡식의 그 창고를 다 닫아버려, 닫아버리고 딱 한 곳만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매일처럼 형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들이 삼 일을 기다려도 안 오네. <laughs> 왜 안 올까요? 네, 사창가에서 헤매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요셉이 이제 형들을 찾아 수색대를 보냅니다. 그랬더니 그 헤매고 있는 형들이 이제 발견이 돼서 그들을 끌고 옵니다. 마침내 이제 형들을 찾았는데, 예, 요셉은 이 형들을 정탐꾼으로 몰아갑니다. 너희들이 우리 이집트를 정탐하기 위해서 온 첩자가 아니냐. 그리고 막 이제 협박을 하니까 형들이 어, 아닙니다. 저희들 아닙니다. 아니다. 너희들 첩자가 분명해. 그러면서 삼 일간 옥에 가둬버립니다. 이 감옥에서 형들은 요셉의 심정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십여 년 전 우리 요셉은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우리는 하, 이곳에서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있어도 이렇게 아프고 힘든데 하면서 회개하고 또 회개했습니다. 삼 일 후에 그들을 풀어주고 어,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너희의 말이 진실임을 믿겠다. 그러니 이제 너희 한 사람만 여기에 남고 나머지는 돌아가서 이제 너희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너희가 첩자가 아닌 것을 믿겠다. 그리고서 이제 돌려보냅니다. 어, 이제 다시 가나안에 온 형제들은 아버지에게 얘기하죠. 야곱은 분노합니다. 아니, 요셉도 없어지고 시므온도 없어지고 베냐민까지 데려와야 된다고 하는 상황이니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절대 베냐민은 안 돼! 그러면서 야곱은 절대로 베냐민을 보낼 생각이 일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양식을 너무 조금 보낸 거예요. 그 양식이 일 년이 지나니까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손자, 손녀들까지 울면서 아버지 배고파요, 할아버지 배고파요. 그러니까 이제 루벤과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루벤이 말합니다. 아버지, 내가 베냐민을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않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시소. 그런데 아버지는 루벤의 말은 내 귓등으로도 안 듣습니다. 유다가 또 얘기합니다. 아버지, 내가 베냐민을 위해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값을 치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래, 하는 수 없지. 그렇게 해라. 베냐민을 데려가라. 유다의 말이 힘이 있습니다. 이래서 어쨌든 다시 이제 베냐민까지 해서 열한 명의 형제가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지금 절을 합니다. 아, 총리님, 그때 말한 그 막내 아들이 이 아들입니다. 아, 요셉은 얼마나 그 이 베냐민을 보면서 눈물이 났겠습니까? 자기의 돌아가신 그 엄마가 마지막으로 죽으면서 낳았던 그 동생이 눈앞에 있는데 야곱이, 요셉이 성경에 보면 참 눈물을 많이 참습니다. 몰래 가서 울고 왔다, 뭐 몰래 가서 울고 왔다, 이런 내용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이십이 년 전에 꾸었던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이제 마지막 시험을 합니다. 형들의 마음을 알아보기 위해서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 몰래 요셉이 쓰는 그 아주 아주 귀한 은잔을 몰래 넣어서 보냅니다. 예, 형제들은 아, 신나서 이제, 아, 이제 베냐민도 곡식도 이제 다 무사히 이제 우리가 가져가는구나 하고 돌아가는데 뒤에서 애굽 병사들이 쫓아왔습니다. 너희가 어찌 우리 총리님이 쓰는 은잔을 훔쳐갔느냐? 이 은잔이 발견된 자는 종이 되리라. 그래서 이제 그 자루를 하나씩 하나씩 여는데 하필 하필 베냐민의 자루에서 이 은잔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모든 형제들이 옷을 찢고 대성통곡하면서 이제 울면서 울면서 다시 요셉의 앞에 왔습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총리님, 저희는 절대 이런 짓을 할 게 아닌데 저, 저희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들 모두가 총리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을 때 요셉이 아니다. 네, 이 자만, 예, 발견된 이, 이 베냐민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돌아가라. 그때에 바로 그 유명한 유다의 예, 간절한 청원이 있습니다. 이 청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다가 예, 아버지의 목숨과 이 베냐민의 목숨이 얽혀 있습니다. 이제 내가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이 아이가 없는 것을 알면 저희 아버지는 곧 숨이 넘어가고 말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백발이 성성한 아버지를 슬퍼하며 돌아가시도록 만든 꼴이 됩니다. 그러니 저 베냐민 대신에 저를 주인의 종이 되어 여기에 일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으니 저 아이는 돌려주시고 저를 여기에 예, 종으로 써주십시오. 저희 아버지에게 이 닥칠 불행을 저는 절대로 볼 수 없습니다. 라고 자세하게 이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유다의 이 청원 속에는 그가 왜 영적 장자가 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늙고 병든 아버지를 걱정하는 마음, 또 베냐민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주려고 하는 그 희생의 마음, 이런 것들이 바로 예, 요셉을 감동시켰습니다. 요셉이 예, 그동안에 쌓여있던 그 모든 오해와 불신과 형제들에 대한 그 모든 미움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모든 사람에게, 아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얼마나 크게 울었는지, 요셉의 이 일하는 그 관저가 상당히 크고 넓었을 텐데 그게 주위에 있는 애굽 사람, 심지어 궁중에까지 들렸다는 겁니다. 대성통곡하면서 요셉이 말합니다. 형님들, 제가 바로 그 요셉입니다. 제가 바로 여러분이 팔았던 요셉입니다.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면서 그렇게 요셉이 눈물로써 형제들을 껴안습니다. 모두 껴안으면서 이 형제들이 예, 눈물을 흘리죠. 이제 완전히 달라진 형들을 보면서 요셉은 드디어 마음을 열었습니다. 과거의 모든 일을 용서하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됩니다. 진심으로 형들을 용서한 요셉. 사람은 누구나 잘못할 수 있습니다. 요셉처럼 잘못을 뉘우칠 수 있도록 유도하고 뉘우쳤을 때는 무조건 용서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아닐까요? 모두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